은혜로운 찬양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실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지난 한 주간 잘 사셨습니까? 하나님께서 예배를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와 복이 넘쳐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루하루를 살아갈 때 누구나 할 것 없이 행복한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풍요로운 삶이 있고 만족한 삶이 있기에 우리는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이 주신 풍요롭고 만족한 삶을 누리지 못합니다. 왜일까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그 중에 하나가 우리가 우리의 감정에 치우치는 삶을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물론 오늘날은 여러분 감정이 참 중요한 시대입니다. 이전 시대에는 이성이 중요한 시대였다면 현대는 그렇지 않습니다. 이성만큼이나 한 사람의 감정이 중요하고 그 감정이 충족되어지고 그 감정이 행복해지면 자신의 삶이 행복하다라고 느끼게 됩니다. 요즘 아이들이 하는 말 중에 너 T냐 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여러분, 너 T냐 라고 하는 이 말은 MBTI라고 하는 사람의 감정을 분석하는, 사람의 성격을 분석하는 유형 중에 감정 중심의 사람 반대 이성 중심의 사람을 가리킬 때 T라고 표현을 합니다. 다시 말해서 공감의 정서가 부족해서 다른 사람의 그 마음이나 감정에 쉽게 수긍하지 못하는 사람을 가리키는 표현이죠. 네, 여러분, 그런 사람이 참 중요하고 우리 감정이 중요한 시대에 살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반대로 감정이 자주 변하는 사람과 사는 것만큼 피곤한 것은 없습니다. 주일에 예배 드릴 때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주님 감사합니다라고 금방 기분이 좋아졌다가 월요일에 가족의 말 한마디에 마음이 상하여 금방 우울해지고, 화요일에는 이야기를 잘 통하고 내 마음을 알아주는 친구를 만나면 마음이 풀렸다가 수요일이 되면 또 마음이 달라지고 목요일, 금요일, 토요일을 지나는 동안 내 마음이 이랬다 저랬다 정말 종잡을 수 없을 만큼 쉽게 감정이 변하곤 합니다. 여러분, 그런 사람 곁에 있으면 사실 그 사람도 힘들겠지만 주변의 사람들도 피곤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감정을 조절하지 못하는 사람은 생각해보면 굉장히 이기적이다라는 생각도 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자신의 감정은 그럴 수 있지만 그 감정 때문에 주변 사람들을 피곤하게 하기 때문입니다.
나만 생각하기에 주변 사람들을 생각하지 못합니다. 이랬다 저랬다 하는 그런 급격한 변화 때문에 가족들을 힘들게 하고 주변의 친구들을 또 힘들게 합니다. 심지어 사랑하는 사람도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을 때는 좋지만 그렇게 쉽게 변하는 마음 앞에서 그 사람도 힘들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내가 너무 변덕스러워서 주변 사람들이 내 눈치를 보면서 힘들어한다면 이제는 바뀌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만약 그런 너무 변화가 심한 감정 가운데 있으면 관계에도 금이 갈 수밖에 없고 또 하나님께서 사람과의 만남을 통해 주시는 새로운 기회를 차버릴 수밖에 없습니다. 감정을 조절하지 못하는 사람은 현재에도 어려움을 겪지만 미래에도 항상 불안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그런 위험에 노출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하면 감정에 지배받지 않고 하나님이 허락하신 풍성한 삶을 누릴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조금 더 안정되고 또는 편안한 삶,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그 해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조금 전에 시편 57편 말씀을 읽었습니다. 그런데 이 57편의 앞부분에 보면 부제가 하나 붙어 있습니다. 그 부제를 읽어보면 다윗이 사울왕을 피하여 도망칠 때 썼던 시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지금 사울왕의 눈을 피해서 도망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때 다윗의 마음은 어떠했을까요? 고양이가 언제 나타날지 몰라서 죽은 듯이 쥐구멍 속에 들어가 있는 그런 쥐의 마음이지 않을까요? 죽음의 그림자가 시시각각 자기에게로 다가올 때 동굴에 숨어있는 다윗을 죽이려고 사울이 보낸 군사들이 곁에 지나다니는 소리가 들릴 때 그 마음이 얼마나 흔들리고 얼마나 불안했겠습니까? 이러한 상황을 미뤄볼 때 그는 그 감정은 불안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이 일이 어떻게 해서 생겨나게 됩니까? 본래 다윗은 무명의 양치기였습니다. 다윗이 물맷돌로 블레셋의 장수 골리앗을 쓰러뜨렸을 때 그는 엄청난 승리를 맛보게 되고 많은 사람들이 자신을 추앙하고 지지하고 있구나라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그가 사울왕의 군대 장관으로 임명받게 되고 나가 싸우는 곳마다 전쟁에서 승리할 때는 날개를 달고 하늘을 오른 것 같은 그런 성취감도 맛보았을 것입니다. 게다가 또 얼마 지나지 않아서 사울왕의 사위가 되었을 때 그가 궁정을 드나들 때마다 내가 시골에서 양을 치는 목동이었는데 이제는 이렇게 궁정을 마음대로 드나들 수 있는 사람이 되었구나, 그 마음에 얼마나 기쁨이 가득했을까요?
하지만 그 시간이 굉장히 짧았습니다. 사울왕이 다윗이 왕위를 빼앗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으로 다윗을 죽이려고 했을 때 하루아침에 그는 도망자 신세가 되고 말았습니다. 누구나 인정하고 또한 권력의 가장 중심에 있었던 인물이 한 왕의 질투로 인해서 쫓겨다니게 되는 신세가 되었을 때 그 마음이 얼마나 상심했을까요? 추락했습니다. 완전히 추락해버렸습니다. 바닥까지 내려간 그의 감정이 어떠했는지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짐작할 수 있습니다. 오늘 조금 전에 읽은 시편 57편 본문 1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두 번이나 반복해서 하나님께서 내게 은혜를 베풀지 않으면 나는 어쩔 수 없는 그런 신세입니다라고 한탄하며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 영혼이 주께로 피하되 주의 날개 그늘 아래에서 이 재앙들이 지나기까지 피하리이다. 이 재앙들이 지나기까지 주님의 날개 그늘 아래에 피하기를 원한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다윗의 마음속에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있지만 자신의 신세가 너무나 초라하고 너무나 부끄러운 그런 모습이 되었음을 하나님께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은 위험이 너무 커서 재앙이 되었고 이제는 피할 곳도 없고 동굴 속에 갇혀서 주님만 의지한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어지는 본문 3절과 4절 말씀입니다. 그가 하늘에서 보내사 나를 삼키려는 자의 비방에서 나를 구원하실지라. 하나님이 그의 인자와 진리를 보내시리로다. 내 영혼이 사자들 가운데에서 살며 내가 불사르는 자들 중에 누웠으니 곧 사람의 아들들 중에라. 그들의 이는 창과 화살이요 그들의 혀는 날카로운 칼 같도다. 여러분, 이 본문 말씀 가운데 어떤 분위기가 느껴지십니까? 다윗이 고백합니다. 나를 삼키려는 자의 비방에서 나를 건져 주십시오. 그 사람들의 이빨은 창과 화살과 같고 그들의 혀는 날카로운 칼과 같아서 끊임없이 나를 찌르고 있고 끊임없이 나를 힘들게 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계속되는 오해와 흑색 선전과 있지도 않은 비방에 시달렸을 것입니다. 사울왕이 소문을 냅니다. 다윗이 은혜를 배신하고 나를 죽이려고 했고 내 왕자리를 빼앗으려고 했다. 다윗을 비방하는 그 표현들은 지금으로 말하면 있지도 않은 수많은 악플러들의 거짓말 속에 인격이 무시당하고 어떤 진실된 말을 해도 믿어주지 않는 상황 속에서 다윗은 궁지에 몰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본문 4절의 마지막 부분에 그런 표현이 등장합니다. 내 영혼이 사자들 가운데 살고 내가 불사르는 자들 가운데 누웠다라고 하는 고백입니다. 다윗은 맹수 중에 맹수인 사자들 가운데 사는 것처럼 너무나 불안하고 죽을 것만 같은 고통 가운데 처해 있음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맨날 우리 집에 불 지르려고 왔다 갔다 하는 방화범들이 내 주위에 즐비해서 언제 내가 위험에 처할지 모르는 그런 상황 가운데 놓여 있다라고 고백합니다. 집에서 잠이라고 편하게 자겠습니까? 다윗이 지키려고 했던 그 단란했던 가정은 완전히 깨어져 버렸습니다. 주변에 그를 비방하는 사람은 물론이고 잡으려고 하는 사람들이 가득합니다. 사울왕이 다윗을 잡는 자에게는 큰 상을 내리겠다고 했으니 이스라엘에 속한 사람들 중에 다윗만 잡으면, 그 사람만 잡으면 내 신세가 활짝 펴게 될 것이다 라고 생각하니 얼마나 수많은 적들이 그 주변에 있었을까요? 동굴을 피해 다니는 것도 1, 2년이지 그 시간이 10년이나 훌쩍 지나버렸습니다. 그는 잠에서 깨어나는 것도 큰 고통처럼 느껴졌을 것입니다. 또 눈을 뜨면 나는 어디로 도망쳐야 되나? 또 눈을 뜨면 나를 죽이려고 하는 저 대적들 앞에서 나는 어떻게 해야 되나? 그런데 여러분, 이랬던 다윗의 감정, 이랬던 다윗의 그 마음의 중심이 180도 완전히 변하게 되는 구절이 있습니다. 본문 7절 말씀입니다. 본문 7절을 보십시오. 하나님이여, 내 마음이 확정되었고 내 마음이 확정되었사오니 내가 노래하고 내가 찬송하리이다. 아멘. 여러분, 여기에 반복되어지고 있는 이 확정된다라고 하는 이 말은 히브리어의 어원으로 안정되다, 견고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확정되다라고 하는 이 단어를 영어 성경에서 찾아보면 steadfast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확고하다, 불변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단어입니다. 다시 말해서 다윗은 하나님을 향해서 내가 안정된 마음, 견고한 마음, 일정한 마음을 가지고 있다라고 고백합니다. 정확하게 표현한다면 상황은 너무나 불안정하고 너무나 내 감정은 요동치고 있지만 하나님을 향해서 나는 확정되어진 그리고 견고한 마음을 가지고 있으니 내가 그 마음을 지켜야 되겠다라고 고백하며 선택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현대인들의 일상은 매일 긴장되고 스트레스가 가득한 상황입니다. 하루에도 몇 번이나 죽었다가 살았다를 반복하는 예측 불가능한 상황에서 하나님을 향한 변하지 않는 마음, 안정된 마음을 가지기로 선택하는 것이 얼마나 힘든지 모릅니다.
다윗이 이런 상황에서 표현하고 있는 이 7절 말씀을 조금 더 다르게 표현한다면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 저는 지금부터 계속 감사하겠습니다. 나의 과거에 힘들었던 일을 생각하지 않고 앞으로 하나님이 하실 일을 바라보며 일관성 있게 기대하겠습니다. 저는 하나님께서 왕으로 기름 부어주신 사람입니다. 나를 향한 하나님의 분명한 목적과 계획이 있음을 믿습니다. 저는 상황이나 감정에 휘둘리지 않겠습니다. 하나님을 향해서 어떠한 일이 있어도 기뻐하겠습니다. 비록 지금 나에게 벌어지는 상황이 어렵더라도 이 상황을 받아들이고 계속 감사하겠습니다. 부족한 것이 많아도 불평하거나 사울왕을 탓하지 않겠습니다. 핑계로 합리화하지 않겠습니다. 오직 하나님을 향한 일정한 마음과 감사로 하루를 일구어 나가겠습니다. 여러분, 다윗의 이 고백이 우리 모두의 고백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도 하나님을 향해서 이렇게 정한 마음을 가지고 확정되어진 믿음을 가지고 하루하루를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마음을 정한 다윗의 노래가 어떻게 변화되어지고 있고 어떻게 표현되고 있습니까? 본문 8절에서 10절을 보십시오. 내 영광아 깰지어다, 비파야 수금아 깰지어다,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주여, 내가 만민 중에서 주께 감사하며 문나라 중에서 주를 찬송하리이다. 무릇 주의 인자는 커서 하늘에 미치고 주의 진리는 궁창에 이르나이다. 다윗이 하나님을 마음껏 찬양하고 있습니다. 악기를 동원해서 하나님을 찬양하기를 원하고 내가 새벽부터 저녁까지 하나님을 끊임없이 찬양하기를 원한다. 내가 모든 사람들 앞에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찬양하기를 원하고 많은 나라들 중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노래하기를 원한다. 주님은 나에게 인자하신 분이시며 그 인자가 얼마나 큰지 하늘에 미치고 주의 진리의 말씀은 궁창에 이를 정도로 크고 놀라운 하나님의 말씀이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찬양 뒤에 나오는 본문 11절에 이전과도 180도 다른 분위기의 찬양이 결론적으로 등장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여, 주는 하늘 위에 높이 들리시며 주의 영광이 온 세계 위에 높아지기를 원하나이다. 아멘. 여러분, 생각해보면 사람이 바닥을 치는 상황 속에서 내가 자발적으로 내 의지적으로 이러한 마음을 가지기란 참 어렵습니다. 지금 상황이 변한 것 하나 없이 이렇게 어려운데 어떻게 내 마음을 먹는다고 해서 금방 쉽게 내 마음이 돌아서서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고 하나님 앞에 우리의 믿음을 고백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여러분, 똑같은 상황이라 할지라도 어떤 사람은 그 상황 앞에서 감정이 널뛰기를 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일정하고 안정된 사람이 있습니다. 그 차이가 무엇일까요?
다윗은 어떻게 해서 7절 말씀에서 이렇게 안정되고 견고한 마음을 표현할 수 있습니까? 그가 어릴 때 상처가 없어서였을까요? 사실 그렇지 않습니다. 다윗은 아버지조차 내 아들이 왕으로 세움 받을 만한 그런 자격이 있는 사람이라고 인정받지 못하는 그런 막내 아들, 무시받는 아들이었습니다. 아니면 다윗이 원래 타고난 성품이 좋아서일까요? 성경에서는 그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지 않지만 여러분, 아무리 좋은 성격, 좋은 성품을 가진 사람이라 할지라도 지금 상황이 이 정도라면, 시련과 고난이 거듭해서 계속 이어지고 있다면 그런 마음을 가지기란 애초부터 불가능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다윗이 7절에서 내 마음이 하나님께 확정되었습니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단 한 가지 이유가 있다면 그것은 바로 다윗이 하나님을 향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때문에입니다. 내 형편, 내 상황, 그리고 나를 둘러싸고 있는 사람들, 내 조건들, 내 시간을 바라보면 내 마음이 불안정할 수밖에 없고 내 감정은 바다에 있는 파도와 같지만 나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으니 내 마음이 확정되어졌습니다. 하나님께서 어두운 동굴 속에서 다윗의 마음을 붙들고 계십니다. 왕으로 기름 부으신 다윗의 마음을 안정되고 견고하게 붙들고 계시기 때문에 그가 이런 피난 시간, 이런 도망치는 시간을 보냈지만 그가 왕위에 오르기까지 10년이나 되는 긴 시간 동안 그 마음을 주님께로만 확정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결국 다윗의 마음이 단단하고 다윗이 성품적으로 그랬던 사람이어서가 아니라 다윗이 하나님을 바라보기 시작하자 하나님께서 다윗의 마음을 안정된 마음으로 붙잡아 주셨던 것입니다. 결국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께 맡겨지면, 우리가 눈을 들어 하나님을 바라보기 시작하면 하나님을 붙잡은 마음이 바로 다윗의 마음처럼 확정된 마음으로 표현되어집니다. 여러분, 폭풍이 몰려올 때 항구로 피신한 배가 항구의 단단한 기둥에 매어져 있으면 자신이 아니라 그 기둥이 그 배를 지켜주는 것과 같습니다. 우리의 인생은 풍랑이 있는 바다 위를 항해하는 배와 같습니다. 그 바다 위에 떠도는 배처럼 흘러다닐 때는 우리는 불안정할 수밖에 없지만 그 배가 항구에 들어와서 단단한 곳에 매어져 있으면 그 배가 안전해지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마음이 단단한 곳에 매어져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 마음을 가져야지만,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을 드려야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또한 이 마음은 먼 훗날 다윗의 후손이었던 한 청년에게서 발견됩니다. 그는 30살 즈음입니다. 그는 목수였습니다. 그의 마음은 한결같습니다. 항상 안정되고 견고합니다. 부자나 가난한 사람들을 만나도 동일합니다. 강한 자, 약한 사람을 만나도 그랬고, 병든 사람, 건강한 사람을 만나도 그의 마음은, 그의 눈길은 항상 일정했습니다. 게다가 오해를 당하고 배반과 수치와 모욕을 당해도 모든 사람들이 도저히 견디지 못하는 그런 치욕과 수모 속에서도, 십자가에서도 아무 죄도 없이 모욕과 수치를 당하는 상황에서도 그의 마음은 한결같았습니다. 인간이 가장 나약해질 수밖에 없는 순간, 죽음의 순간 앞에서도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누가복음 23장 34절 말씀입니다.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하시더라. 죽음의 상황 앞에서도 내 형편, 내 처지를 바라보고 있는 것이 아니라 나를 죽이려는 저 사람들을 용서해 달라고 그 용서를 말할 수 있는 그의 마음은 어디에서부터 온 것일까요? 사형장에서도 한결같은 그분은 누구입니까? 모욕과 수치, 배반 속에서도 한결같은 마음, 그 마음의 확장됨을 고백할 수 있었던 그분은 바로 우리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한결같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한결같이 자비하시며 한결같은 평화로 모든 사람들을 위해 십자가를 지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들의 마음도 주님의 마음과 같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 주님이 그렇게 사셨습니다. 그 까닭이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으로 사셨기 때문입니다. 아버지 하나님을 바라보았을 때 그는 십자가를 이길 수 있었습니다. 우리 인생의 십자가, 우리가 지고 가고 있는 그 십자가, 그 무거운 십자가를 우리가 담대한 믿음으로 지고 가려면 우리가 주님을 바라보아야 할 것입니다. 주님께 매어져 있으면, 우리의 마음과 감정이 주님께 매어져 있으면 우리는 확정된 마음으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수많은 환경 앞에서 많은 자극을 받습니다. 오늘날 현대인의 삶이 그렇습니다. 우리 젊은 청년들이 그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생존의 경쟁에 놓여서 매일 결과를 요구받습니다. 그 속에서 분노와 수많은 감정의 변화를 겪게 됩니다. 그 속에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하나님을 향한 견고한 마음, 안정된 마음, 하나님을 향한 확정된 마음을 가지지 못하면 매일 바뀌는 상황 속에서 우리의 감정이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불안할 수밖에 없고 누군가 나를 위협하는 것 같고 날마다 쫓기는 것 같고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작은 것도 언제든지 잃어버릴지 모른다는 그런 불안함에 시달릴 수밖에 없습니다. 결국 그런 마음으로 이리저리 떠돌다 보면 나중에는 독불장군처럼 되든지 아니면 혼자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처럼 흔들리다가 우리의 삶은 마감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제가 아는 어느 장로님이 계십니다. 교회를 참 사랑하고 봉사도 열심히 하시는 분이십니다. 평생을 공무원으로 열심히 공직에서 일하시고 매사에 참 적극적인 분이셨습니다. 근데 이분에게 딸이 하나 있었습니다. 밝고 성격도 참 좋습니다. 특히 여행을 참 좋아해서 이곳저곳 많이 다니는 활발한 성격이었습니다. 그러다가 대학을 졸업하게 되었고 이제 취업을 해야 하는 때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사실 지방에 있는 대학을 나와서 마땅한 곳이 없어 이제 뭘 해야 하나 고민을 많이 하고 있었습니다. 요즘 우리 청년들이 그렇습니다. 고민과 생각은 많지만 또 때로는 현실적이지 못한 꿈 때문에 그것을 쫓다가 실패하고 낙심하게 되면 나는 어떻게 살아야 되나 불안하고 흔들릴 수밖에 없는 것이죠. 이렇게 저렇게 시간이 가고 어려서부터 신앙생활을 했지만 그렇게 적극적인 신앙도 아니었습니다. 그러던 중에 교회 마침 수요기도에 반주할 사람을 구해야 하는데 이 친구가 어렸을 때 피아노를 쳤던 경험이 있어서 제가 조심스럽게 이 친구에게 제안을 했습니다. 반주를 해본 경험이 없는 친구라서 내가 매주 일주일 전에 미리 곡을 정해서 알려줄 테니 음만 짚더라도 반주를 좀 해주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제안이었습니다. 솔직히 그 제안을 하면서도 과연 이 친구가 성실하게 할 수 있을까? 몇 주 하다가 못한다고 할 텐데 걱정은 되었지만 교회 상황이 급하기도 했고 또 이 친구에게 한번 기회를 주고 싶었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수요 기도회에 다른 청년들이 오는 것도 아니고 또 평소에 신앙생활 열심히 하는 그런 친구도 아닌데, 그런데 놀라웠습니다. 그때부터 그 자리를 지키며 한 주도 빠짐없이 몇 년을 열심히 수요기도에 반주 봉사를 했습니다. 그 결과가 어땠을까요? 첫 번째로 피아노 반주가 많이 늘었습니다. 그 시간이 지나는 동안 찬양곡은 얼마든지 연주할 수 있는 좋은 실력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또 몇 해가 지나고 공무원 시험에 합격을 해서 열심히 지금 공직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좋은 남자친구를 만나서 올 가을이면 결혼을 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소식도 들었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그래도 그 친구가 그 시간을 통해서 매주 수요기도에 나와서 예배드리고 말씀드리면서 내가 힘들고 어려울 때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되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런 좋은 결과를 주셨구나 라는 믿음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보통 그렇게 생각합니다. 내가 취업이나 또는 진학을 하기 위해 준비하고 공부해야 한다면 거기에 집중해도 시간이 모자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반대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의 자리를 지키며 교회 봉사를 하면서 열심히 공부하고 준비하면 어떨까요? 여러분, 우리가 그 시간 동안, 그 힘든 그 시간 동안 하나님께 마음을 확정하고 바라보면 그 마음을 하나님께서 받으시고 하나님은 역사하신 분이십니다. 하나님께 확정된 마음, 하나님 앞에 내 마음을 드리고 내 믿음을 고백하면 하나님은 기뻐하시고 그 길을 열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이후에 그 교회에 소문이 났습니다. 기도 응답 받으려면 교회 봉사 열심히 하면 돼. 여러분, 물론 여러분 내 기도 제목 응답 받으려고 교회 봉사하는 것 아닙니다. 하지만 적어도 우리가 하나님께 확정된 마음이 있으면 무엇이 제일 중요하고 지금 내가 무엇에 가치를 두어야 하는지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 마음이 바로 확정된 마음입니다. 내가 세상에 내 믿음 빼앗기지 않겠다, 내가 세상에 내 마음 빼앗기지 않고 살겠다라고 하는 고백을 가지고 그 바쁘고 힘든 순간에 내가 예배의 자리 지켜야지, 하나님 앞에 더 열심히 기도해야지, 그 마음을 확정한다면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어떻게 기뻐하시지 않겠습니까? 바쁘고 힘들기 때문에 기도할 수 없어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바쁘기 때문에 내가 예배 시간이 아까워하는 것이 아니라, 그런 때일수록 내가 더 중심을 하나님께 두고 확정된 마음으로 하나님을 찾으면 하나님께서는 그 마음과 그 믿음을 인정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바라보십시오. 내 삶에 어려움이 있다면, 내가 뭔가에 불안해하고 있다면, 내가 지금 흔들리고 있다면, 내가 뭔가를 준비하고 있다면 그 순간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께 확정되어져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의 다윗처럼 주님께로 확정된 마음, 견고하고 안정된 마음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기 시작하면 하나님은 그때부터 일하여 주십니다. 예수님의 마음을 가지십시오.
하나님께서 매일 여러분을 붙잡으시며 여러분의 마음을 친히 인도하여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그것이 바로 예수 믿는 사람의 마음이고 그 마음을 가질 때 하나님께 좋은 결과를 우리는 기대할 수 있습니다. 우리 인생의 문제, 우리 인생의 모든 상황들 주권자는 하나님이십니다. 물론 내가 열심히 노력하고 내가 열심히 준비하고 내가 최선을 다해야 하겠지만, 여러분, 그것과 더불어서 가장 먼저는 하나님께서 그 상황 가운데 간섭하시고 그 상황을 통하여 우리의 문을 열어주셔야지만 하나님의 길이 발견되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께 확정된 마음을 가질 때, 내 마음 변하지 않고 하나님을 붙잡을 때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하여 주실 것을 믿습니다. 주님께로 확정된 마음을 가지고 이번 한 주간을 살아가시고, 또한 우리의 삶에서 가장 힘들고 어려운 그 순간에도 그 확정된 믿음을 가지고 주님을 붙잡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우리 사랑하는 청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시대를 살아가는 동안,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동안에도 우리의 마음이 얼마나 흔들리고 얼마나 자주 변하는지 우리의 마음에 안정됨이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믿음의 시선을 주님께 고정하고 우리의 마음을 확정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마음을 확정하고 주님 앞에 믿음으로 설 때 주님께서 우리의 손을 잡아주시고 우리의 길을 열어주실 것을 믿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이제는 주님께 확정되게 하시고 확정된 믿음으로 그 마음으로 주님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감사 찬송 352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